어, 이렇게 의미 있는 행사를 이틀이나 참여할 수 있어서 되게 영광이었고, 또 갭생이 YBS 스튜디오라는 곳에서 되게 작게 열리기 때문에 저희 국원들이 얼마나 고생하는지가 정말 잘 보여요. 그래서 얼마나 우리 구성들, 우리 국원들이 이렇게 저희가 앞에 있는 동안 열심히 하는지 느끼면서 더욱 감사한 마음을 갖게 됐습니다.
네, 개표 생중계 마지막 날인데 오십 퍼센트가 됐대요, 방금 전에. 열두 시가 아직 안 됐는데도. 그래서 개표 열어볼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고, 진짜 개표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좋은 것 같고, 또 개표 생중계 마지막 날이지만 오늘 제 YBS 행사 활동 다 이제 마지막 날이라서 오늘 은퇴 방송이거든요. 정말 감회가 남다릅니다.
어, 우리 육십칠 기 현송이, 그리고 효진이, 재윤이, 에린이, 범준이 형 이제 너무 잘하고 있- 이미 너무 잘하고 있고 저희보다 더 잘할 것 같아서 제가 앞으로도 관심 갖고 지켜보고 응원하겠습니다.
어, 일단 너무 부럽고요. 일 년이나 남았다니. 물론 좀 힘드시겠지만 저는 부럽고요. 뭐 사실 보니까 저희보다 잘하는 부분들이 되게 많이 보이더라고요, 벌써부터. 그래서 전혀 걱정 안 하고 있습니다. 충분히 잘하실 수 있을 거예요. 화이팅!